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호세아 5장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11월 18일 목요일 말씀, 내가 그들을 다 벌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으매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clears throat> 이미 그들에게 떠나셨음이라. 그들이 여호와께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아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새 달이 그들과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아멘. 내가 그들을 다 벌하리라, 심판하리라 하신 대상을 보니까요, 제사장들이 있고요. 그리고 왕족들이 있어요. 그리고 또 이스라엘 족속도 빠지지 않습니다. 제사장들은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만나게 하고 하나님을 알게 해야 하는 직분이죠. 그런데 자신들의 배를 불리고 자신들의 영달을 위하여서 백성들이 범죄하는 것, 그래서 하나님 앞에 속죄 제물을 가져오는 것을 오히려 기뻐하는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그저 종교인을 만들어냈고 우상 숭배자들 만드는데 앞장서는 삶을 살게 됐죠. 제사장이 자기의 영광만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면 성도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종교인이 되어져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운데 우상 숭배에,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의 영화를 위하여서 하나님을 섬기게 되어지는 그 이상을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로 만들어버리는 것이죠. 이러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을 책망하십니다. 그래서 너희는 들으라, 듣고 귀 기울여 듣고 정신 차려 깨달으라 말씀하시는 것이죠. 왕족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왕족은, 왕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에서의 왕은 일반 나라의 왕과는 다른 직분입니다. 그들은 다른 나라들은 절대 왕권 통치였죠. 곧 나라가 왕이고 왕이 나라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왕의 말이 법이고 그런 시대이죠. 그러나 이스라엘은 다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나라이고 하나님이 왕이세요. 진정한 왕이시고, 그러면 왕은 뭐하는 사람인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왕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을 백성들에게 드러내며 통치하는 사람이 바로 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알아야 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잘 알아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통치를 할 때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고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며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 대하여서 품으시는 그런 뜻을 왕도 동일하게 품어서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자신들에게 주어진 삶을 잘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할 사람인 것이죠. 그런데 왕이 세상 왕과 똑같이 되어져 버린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말이죠. 자신의 통치 영역과 권력을 단단히 하기 위하여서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가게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우상을 섬기는 것을 장려했다 말이죠. 초대 왕이 그랬습니다. 여로보암이라고 하는 여로보암 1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로 돌아가서 그 성전에 자주 드나들게 되어지면 자신의 그 권력이 위기가 올 것 같아서 그 국경을 막아버리고 그리고 최북단과 최남단에 베델이라고 하는 곳과 단 쪽에 우상을 놓아두었죠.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너희를 애굽에서 구원해낸 여호와 하나님이다 면서 제사장도 자신이 임의대로 세우고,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에 맞게 제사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이방 신전에서 드리는 거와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우상을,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상 섬기듯이 섬기게 하는 것에 장본인이 되었고, 그 일을 조장하는 데 있어서 100여 년이 지나도록 다른 건 바꿔도 그것만큼은 바꾸지 않는 정책을 씁니다. 그래서 결국은 왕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통치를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영광을 위하여서 통치하게 되어진 것이죠. 그 결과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는 것에 그냥 문화가 되어지고 관례가 되어지고 나라의 법이 되어져 버린 상황이 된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왕을 책망하시는 거죠. 이스라엘 족속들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몰랐는데요. 제사장이 하라는 대로 했는데요. 왕이 하라는 대로 했는데요.
그러니까 사실 그들은 몰라서 그럴 수 있죠. 그러나 몰라서 했다고 정상참작이 되어지지 않음을 봐요. 왜냐하면 여기는 아모스 선지자도 활동을 했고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도 물론 남유다에서 활동했지만 직접적으로 또한 호세아 같은 선지자도 활동하여서 이런 경건하고 하나님을 아는 그러한 사람들이 역시 말씀을 전했고 그리고 말씀을 선포하기도 했단 말이죠. 그러나 그들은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알기를 싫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싫어하는 편에 서게 되어졌죠. 그래서 오히려 그들은 우상 숭배하는 것을 더 자신의 삶의 그런 방법으로 삼아서 그렇게 신앙을 왜곡하여서 신앙생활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무지한 것도 죄라는 것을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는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생각하게 되어지는 것은 1차적으로는 영적인 지도자의 책임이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물론 성경에서도 너희들은 많이 선생되지 말라. 왜냐하면 너희들이 책임이 더 크다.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 앞에 더 큰 심판을 받게 되어진다 하는 그러한 경고의 말씀도 있었다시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먼저 된 자의 책임이 무엇인지를 잘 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1차적으로는 담임 목사인 저 같은 사람이, 목사인 저 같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참으로 신실해야 할 것이며 하나님 아는 지식이 있어야 할 것이며 복음에 충실해야 할 것이라는 생각을 더 깊이 갖게 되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직분자분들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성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목사가 그 제사장이 아니고 성경은 분명히 왕 같은 제사장들에 대하여서 성도를 향하여서 그렇게 지칭함을 봅니다. 우리는 세상에 대하여서 다 왕 같은 제사장들로 세워진 바 된 것이죠. 그랬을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의식을 가지고 또 세상에 대해서 어떤 태도를 가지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되고 사회생활을 해야 되는가를 알게 하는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사장들과 왕족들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되어질 것이라 말씀하시는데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그러니까 이러한 것은 이게 우리가 사실 그 지명이나 이런 것에 대해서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문맥상으로 볼 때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하는 이 말씀은 그 지역이 우상 숭배가 팽배한 그러한 곳임을 우리는 짐작할 수가 있죠. 이러한 일에 대해서 제사장들이 앞장서고 왕족들이, 정치 지도자들이 앞장서서 이것을 조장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고발하고 있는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자의 그러한 조장하는 제사장과 그리고 왕족들에 대해서 패역자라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살육죄에 깊이 빠졌으면 내가 그들을 다 벌할 것이다. 왜? 하나님을 알 때, 하나님의 성품을 알 때 공의가 있고 인애가 있고 불쌍히 여김이 있고 진리를 중요하게 생각함으로 인해서 정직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뜻대로 사람들을 대하고 통치하고 그럴 것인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우상숭배하는 그러한 삶 가운데에서 폭력과 사기와 폭정과 사랑 없는 삶이 난무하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깊이 빠졌다는 것이죠. 내가 그러한 것들을 다 벌할 것이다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호세아를 통해서 지금 이 호세아가 사역하는 기간만 해도 지금 거의 10여 년이 되도록 계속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경고를 하고 회유하고 돌아오라 그렇게 외치시는데, 문제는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돌아오지 않는다 하는 것이 문제인 것이죠. 3절과 4절 보면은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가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들의 행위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이게 5절에 보면요. 또 이어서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졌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 마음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상 숭배를 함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하나님 앞에 어떤 징계가 바로 떨어지는 것도 아니거든요. 지금 10년이 넘도록 지금 호세아가 계속 경고를 하고 있어요. 돌아오라. 너희들이 내가 이스라엘이라 하겠다. 너희를 다 흩어버리겠다. 그리고 너희들을 내가 용서하지 않겠다. 로루하마라 하겠다. 그리고 너희들을 내 백성으로 삼지 않고 나는 너희 하나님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경고를 한 세월이 수년이거든요. 너희들은 돌아오라, 돌아오라 하는 그런 메시지를 계속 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은 망하게 된다 라고 경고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은 돌아가지 않아도 괜찮거든요. 삶에 특별히 어떤 어려움이 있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그들은 나라는 역시 부강하고 그리고 잘 살고 잘 먹고 잘 살고 하는 이유가 그들이 우상을 섬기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우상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도 섬겼거든요. 그러니 돌아갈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계속 자행하고 있는 것이죠. 어디로 돌아가야 할지도 모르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안타까운 것을 보면요. 그 5절의 마지막 부분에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어제 본문이었죠. 4장 15절에서 경고했습니다. 너희는 이스라엘을 따르지 마라. 그리고 길갈과 베다웬으로 가서 거기 기웃거리지 마라 말씀하셨거든요. 그러나 그들은 어찌합니까? 기웃대죠. 저들이 잘 사는 비법이 뭐냐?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섬겨도 이렇게 나라가 왜 쟤네들보다 못 살아? 그러니 저기에 무슨 비법이 있을 거야 하고 길갈로 가고 베다웬으로 가서 그들이 우상 숭배하는 것을 엿보고, 아, 저렇게 해야 신이 기뻐하고 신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무엇인가를 얻을 수 있구나 여기면서 그들이 결국은 우상 숭배에 그들도 빠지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사람이 누구를 만나느냐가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더 듭니다. 신실한 사람을 만나면 그 신실함을 닮아가게 되어 있고요. 내가 참 사람이 재미가 없어. 아, 나도 좀 재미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하면 누구를 만나야 되겠습니까? 만나면 맨날 불평불만하고 성토하고 하는 사람을 만나면 내가 재밌어지겠습니까? 재밌는 사람을 만나야 나도 재밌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람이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 영성과 기운이 나에게 옮겨오게 되어지는데, 이렇게 우상숭배를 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세상의 마음에 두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과 함께 하게 되어지면 역시 나 역시도 사람은 부정적인 것이 더 강해져요. 긍정적인 것보다. 그래서 결국은 부정적인 것에 넘어가게 되어져 버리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들의 교만이 결국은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없는 지경에 처하게 되어져요. 그래서 6절에 보니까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습니다. 하나님이 떠나셨다는 거죠. 왜 떠나셨겠어요? 그들이 아유, 내가 하나님 앞에 더 제사를 드려야 되겠구만 이러고 양떼와 소떼를 몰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우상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면서 알기 위해서 하나님께 제사를 한다기보다는, 아, 이러다가 우리가 벌 받는다고? 아, 그러면 안 되지. 아, 제물을 더 드려야 되겠구만. 이런 마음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없이 여전히 종교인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간다는 것이죠. 그들은 자신의 삶에서 이 세상에서 얻으려고 하는 그 영달, 우상을 통해서 얻으려고 하는 번영, 이것을 놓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여전히 우상은 붙들고 하나님도 붙들고 싶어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여워하셔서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을 풀어줘야지. 또 우상 숭배하듯이 가서 또 제사를 지낸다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7절에 그들이 여호와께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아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새 달이 그들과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그들은 변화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여전히 그들은 음란한 자식들을 양산해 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너희들이 너희들의 죄로 인하여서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이 대목을 보면 여러분 무엇을 느끼게 되어집니까? 하나님은 계속 경고하시고 너희들 그러다 죽는다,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이 대목에서 보면서 하나님은 첫째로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당신을 우상처럼 섬기는 것을 싫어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안 섬기는 것은 아니었어요. 하나님도 섬겼는데 하나님 섬기기를 마치 우상 섬기듯이 섬겼다 하는 거예요. 의무만 다하면, 내가 신에 대한 의무만 다하면 문제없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이든 바알신이든 제물을 잘 드리고 종교적 행위, 그러한 것들만 잘하면 신은 기뻐한다. 그리고 내가 요구하는 것을 들어주신다 라고 생각하는 정도로 여호와 하나님을 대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것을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마음 없는, 중심 없는, 사랑 없는 예배. 그러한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아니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누기를 원치 아니하시는 거예요. 우상에게, 그리고 역시나 제사장들에게, 그리고 왕들에게. 제사장들도 그렇고 왕들도 그렇고 하나님의 영광을 빼앗아 자신이 받으려고 했던 것이죠. 제사장들은 마치 목사가 성도들에게 마음을 사서 마치 목사인 내가 예수님이냐 하나님이냐 그 영광을 받으려고 한다는 것이죠. 왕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왕도 백성들로 하여금 자신이 왕이고 마치 하나님처럼 권세가 있는 자처럼 여기게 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돌려야 하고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할 영광을 중간에서 가로채는 자들이 바로 제사장들이고 그리고 왕들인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우상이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서 그것을 가능케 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영광을 빼앗아 가는 자들에 대해서 진노하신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말씀만 보면 하나님은 용서치 아니하시는 하나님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문맥에 배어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계속 이렇게 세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어요? 너희들 내게 돌아오지 않으면 너희들 죽는다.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나는 너희가 죽기를 원하지 아니한다라는 그런 말씀으로 지금 호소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만약에 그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벌써 호세아를 통해서 경고만 하고 그들에 대하여서 기회를 주지 아니하고 다 쓸어버리시면 될 일이신데 그렇게 하질 않으세요. 이렇게 경고를 하는 세월이 여기에서만 50년의 세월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에게 계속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어떤 음성이 계속 들려오는 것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 음성을 무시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실 때 은혜 받을 만한 때에 우리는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 다각적으로 묵상하시면서 나 자신을 하나님 안에서 성찰하여서 내가 바로잡아야 할 것은 무엇이며 하나님 앞에 내가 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을 더 키워나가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있어서 내가 자유롭고 깊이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돌아보시면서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안에서 묵상하시면서 생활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